자, 제가 오늘 약속된 곡이 딱 두 개예요. 예. 제가 노래가 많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예, 많이 부족하지요? 예. 그런데도 나를 초대를. 예, 예. 아, 제가 물 한잔 간단하게 먹겠습니다. 제가 혹시 여기 뭐, 앞에 계신 분들은 내빈 여러분들인가요? 어디요? 뭐, 어떤, 어떤 분? 아, 가정주부예요? 어? 누가요? 하, 잠깐만. 저 진짜로 어디 뭐 지역 축제 가갖고 뭐 군수님 시장 옆에서 막 알랑방구 끼는 연예인들 있죠? 정말 난 재수 없어 그래. 정말. 예? 그렇잖아요. 참, 에, 뭐 군수님이세요? <laughs> 에, 안녕하세요. 정말 재수 없어요, 난 그런 사람들. 아유, 이거 누가 찍었어요? 찍지 마요! 이거 방금 내가 인사한 거. 예, 어. 그래서, 예? 아, 저 멋있어요? 뭐, 구체적으로 어디가 멋있어요, 제가? 예? 머리부터 발끝까지. 아. 네, 제가 조금 그런 소리 좀 듣고 다닙니다, 어머니. 예, 조금. 그러니까 티비에서 봤을 때는 맨날 막 흙 뒤집어, 뒤집어 쓰고 막, 네. 아, 식구 같아요? 그러니까 매, 매주 월요일 날 보니까 또 월요일 날 여섯 시 내 고향, 수요일 날 일꾼의 탄생. 예, 이렇게 보니까 또 약간 남 같지가 않죠. 예, 반갑고 정겹고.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